lottotv.
안녕하세요. lottotV입니다. 좋은날 되세요.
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987회 lottotv 반자동입니다. 원래는 제가 반자동 이번 주는 좀 늦게 올리려고 했거든요. 늦게 올릴 건데 그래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좀 반자동이라고 하는데 그냥 자동 같은 반자동입니다. 고정수는 8번, 38번하고 39번이고요. 혹시 많이 기다릴까봐 그분들 때문에 그냥 두 장만 사가지고 올립니다. 38번하고 39번입니다. 얘네들은 아주 좋죠. 궁합수가 잘 맞아요. 39번 같은 경우에는 4번 가로줄 있죠. 아니 4번 세로줄에서 18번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띄어서 39번이죠. 4번 세로줄에 하나 나올 수도 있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그냥 39번까지 쓴 거예요. 예상수로는 38번이 잡혀가지고 38번 썼는데 여차저차 해갖고 38번하고 39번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기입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. 잘 보시고요. 이건 제외수 목적으로 산 거죠. 일요일날 38번을 제외시키고 제외수에서 38번을 제외시키고 번호 한번 볼게요. 37번 여기 있네요. 7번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20번도 제외시키고 20번은 막 두 개씩 있고 여기 22번도 있죠. 보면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. 자, 이 상태에서만 보고 그 다음에 번호가 두 개씩 있는 거 있죠. 두 개씩. 예를 들어서 16번, 36번 한번 보시고요. 뭐 20번도 두 개가 있었고 36번 같은 경우에는 뭐 38번하고 39번 있는 상태에서 36번은 괜찮게 보이는데 그래도 번호가 두 개씩 있으니까 제외수 될 확률이 높겠죠. 저는 나쁘게 보지는 않는데 생각의 차이입니다.
자, 그리고 보면 만약에 제외수 해가지고 만약에 38번하고 39번이 당번으로 확정으로 나왔다 치면은 그 동행복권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1등 안 주는 것보다 5등 주기가 싫어하는 거예요. 5등. 전체 금액으로 봤을 때 5등이 많지 1등이 많지가 않습니다. 5등을 최대한 안 주는 게 동행복권으로서는 이득이고, 설사 5등이 줬다 해도 5등 뭐 현금으로 찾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냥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포인트인데 이걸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데, 중요한 게 뭐냐면 얘를 현금화하지 않는다는 거죠. 대부분 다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5등을 현금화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5등을 안 주는 게 좋겠죠. 5등을 안 주는 게 좋겠고, 어쩔 수 없이 5등을 준다 치더라도 거의 포인트 개념이니까 현금을 안 찾고 그냥 5등 당첨되면 그걸로 그냥 로또를 사지 현금을 하지 않으니까 동행복권으로서는 이득이죠. 일단 기회가 되면 5등을 최대한 적게 주고 어쩔 수 없이 5등이 나왔다 치더라도 얘네들은 거의 손해가 안 보죠. 한마디로 마일러지가 쌓였는데 이 마일러지를 현금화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그렇게 보면 자 보세요. 38번하고 39번이 당번이라고 치면 얘네들이 있죠. 20번, 22번, 뭐라고 16번 같은 게 두 개가 나왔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그냥 한 애입니다. 그러면 35번이 당번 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따져보면은 35번이 당번 될 확률이 높고, 이쪽 같은 경우는 43번이나 45번이죠. 뭐 빈도 횟수로 보면은 45번도 나쁘진 않아요. 좋은데 빈도 횟수로 보면 43번이겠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이런 식 분석을 해가지고 가져가기도 했어요. 그래가지고 된 적도 있죠. 4등, 5등 그게 되었다는 겁니다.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? 자, 두 번째입니다. 여기도 똑같아요. 38번하고 39번. 뭐 41번 있네요. 지난주 번호죠. 41, 42. 앞장 생각해보면 43번도 두 개 나왔죠.
3번 2개, 이런 식으로 22번 또 있고요. 자, 35번도 여기 있죠. 앞장에도 35번 있었죠. 자, 그러면 조금 문제가 달라지죠. 얘네들이 5등을 주기를 싫어하니까 좀 고민되는 숫자가 되겠죠. 만약에 다음 주 유월수가 나온다 치면 41번을 유월수로 갈 것인가, 아니면 이걸 그냥 제외수로 보고 다른 유월수를 찾을 것인가, 선택입니다. 30번도 두 개고요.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예상수에 8번이 있긴 있거든요. 근데 8번이 여기 3개가 나와가지고 8번을 조금 제외를 시켜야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원래는 이걸 구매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처음에 말한 것처럼 혹시나 기다리는 사람 때문에 <laughs> 일단 이거라도 보고 반자동 가늠해 보시고 랜덤 숫자 한번 보시고 제거할 거 제거하고 취할 거 취하고 그렇게 하라고 제가 두 장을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앞장에서 설명한 것처럼 랜덤 숫자 가져가는 법, 뭐 그게 아다리가 맞아야 그게 성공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. 아다리가 안 맞으면 뭐 쓰잘데기 없는 생각한 거죠. 이상입니다. 이상으로 987회 lottotv 반자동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